한국마사회 부산경남지역본부는 경마현장 안전문화 실천 캠페인을 통해 안전한 경마현장을 조성합니다. 캠페인은 경마 관계자 간 경주로 현장 소통을 통해 안전문화 실천에 동참하고 경마산업 파트너십을 강화하기 위한 취지로 이루어졌습니다. 오는 16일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경주로에서 퍼레이드, 기승간담회, 안전결의 등을 통해 관계자 간 소통을 강화하고 안전한 경마일터 조성에 뜻을 모을 예정입니다. 또한 자리에는 경마본부장, 부산경남지역본부장, 부산경남 경마처장, 조교사, 기수, 트랙라이더 등 총 20명이 참석합니다. 한편 한국마사회는 올해 중점 추진 전략 키워드 중 하나로 안전 환경 강화를 선정하였으며 특히 경마 현장에서 안전성을 강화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. 2023년에는 경마 재해 예방을 위해 경마 관계자 간 재해 예방 파트너십 강화, 경주로 사고 집중 예방, 경마 현장 안전수칙 강화, 경마 관계자 안전관리 전문성 강화 지원 등 총력을 기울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